일 등급 말들이 천이백 미터 단거리에서 겨룹니다.
일요일 서울 십일 경주입니다.
십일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전체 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
천이백 미터 일 등 핸디캡 경주.
가장 외곽에 십일 번 바이스로이가 빠르게 바깥쪽 치고 나면서 선행에 나서고 있습니다.
예, 오늘의 마지막 경주가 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.
그 뒤쪽 삼 번 마이티룩과 육 번 라온자이언트, 안쪽으로는 이 번 흔드림이 이 위 그룹을 형성했습니다.
삼 번 마이트록, 앞말이지만은 천이백의 강점을 보이는 마필이죠.
십일 번 바이스로이 일 마신 앞선 상황, 바깥쪽 이 위로 올라서고 있는 육 번 라온자이언트, 그 뒤쪽 안쪽에는 이 번 흔드림, 바깥쪽으로는 삼 번 마이티룩이 자리합니다.
직전 경주 거리가 늘어서 고전했는데요. 이번에는 선행경합이 치열한 경주라 차분하니 선입권에 붙여서 밀어볼 삼 번 마이티.
이제 오 위권에서 바깥쪽 속속 교체를 좁혀나오고 있는 칠 번 코스모와 십 번 포에버드림, 안쪽에 사 번 와우와 일 번 아이언 쌍스까지 선두그룹이 일곱 마리 여덟 마리로 선두그룹 간격 크지 않은 상황으로 삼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.
이번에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. 사 번 와우와우, 얘도 이번에 차분하니 따라갈 마필이죠. 얘 마필 상태가 양호한 모습이라 사 번도 이번에 결코 무시해서 안 되고요.
십일 번 바이스로이를 위협해 나오는 바깥쪽 삼 번 마이티룩, 씨씨원 기수와 함께 바깥쪽 감아 나오면서 직선주로 선두로 부상하기 시작합니다.
십일 경주 예 마무리 갑니다. 삼 번, 사 번 두 마리가 상당히 가벼운데 그래도 송재철보다는 예 씨씨왕이 낫죠.
선두는 삼 번 마이티룩으로 바뀌었습니다. 안쪽에 이 위로 밀려있는 십일 번 바이스로이, 그 안쪽으로 육 번 라온자이언트, 아직까지는 사 위권, 바깥쪽에서는 사 번 와우와우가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.
삼 번, 사 번 단방 추력에 삼 번 축으로 칠 번, 십 번 방어 추천드리면서 마지막 경주 마치겠습니다.
정말 선두는 마이티룩이고 바깥쪽 치고 나오는 와우와우 두 마리의 싸움으로 좁혀지고 있습니다. 마이티룩이 계속해서 이 마신 정도 앞선 상황, 바깥쪽 사 번 와우와우가 이 위로, 안쪽에는 십일 번 바이스로이가 삼 위 자리를 지킵니다.
수고 많이 하셨고요. 안녕히 돌아가십시오. 감사합니다.
씨씨원 기수와 함께한 삼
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사경주 출발했습니다.
일요일 부산 사경주입니다.
국내산 삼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승부입니다.
천사백 미터 국산 상군 핸디캡 경주.
안쪽에서는 일 번 에코선, 한가운데서는 육 번 닥터 브라운 두 마리가 선행을 모색하는 가운데 바깥쪽 육 번 닥터 브라운이 안쪽에 일 번 에코선 넘어섰습니다.
이번 경주 강력하니 붙어볼 승부처가 되겠습니다. 육 번 닥터 브라운.
그 뒤를 이 번 그래핑킹, 구 번 아틀라스, 오 번 백투더레전드, 그리고 인기마인 십이 번 노던비드가 중위권 바깥쪽에 자리합니다.
얘도 역시 발주가 좋죠. 이번에 이혁 기수가 마무리 훈련을 했는데 대상 경주 때문에 내려갔죠. 이 말도 앞선 나서면 더 뛸 말이기 때문에 육 번도 무시해서 안 되고요.
선두는 육 번 닥터 브라운입니다. 이혁 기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 육 번 닥터 브라운이 가장 앞서 있습니다. 삼 마신 정도 앞서 있고 일 번 에코선, 이 번 그래핑킹, 오 번 백투더레전드, 구 번 아틀라스 등이 이, 삼 위권의 어깨를 나란히 하는 가운데 삼 번 소나도르, 칠 번 판타스틱 데이, 십이 번 노던비드가 그 뒤를 따르고 사 번 챕터로, 팔 번 맨 오브 더 맨이 중하위권 형성합니다.
구 번 아틀라스. 아틀라스는 박재희 기수가 아까 부상으로 인해서 이효식 기수로 교체가 됐죠. 이효식 기수도 이 말 가지고 빠르게 밀면 뭐 선입까지도 가능하죠. 말이 전혀 이상이 없고요.
선두는 육 번 닥터 브라운이 경주 초반부터 유지하면서 사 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
이번에 재밌는 마필이 십이 번 노던 비드입니다. 예, 이번에 선행경합이 상당히 치열할 경주이기 때문에 십이 번 노던 비드가 차분하니 선입권에 따라갈 마필, 승군전이기는 합니다만은 걸음이 일취월장 하고 있기 때문에 십이 번 노던 비드, 얘를 이번에 강하게 가져갑니다.
육 번 닥터 브라운 여전히 가장 앞서 있습니다. 이 위권과의 거리차 사, 오 마신 정도 벌려놓은 육 번 닥터 브라운입니다. 그 뒤를 따르는 말은 이 번 그래핑킹입니다. 송경인 기수와 맞추는 이 번 그래핑킹, 육 번, 이 번 두 마리가 앞서 있는 건데 안쪽을 노리는 칠 번 판타스틱데이와 일 번 에코선인데 바깥쪽에서는 구 번 아틀라스와 십이 번 노던비드의 탄력 살아납니다.
부산 사경주 승부 들어갑니다. 자, 이번 부산 사경주도 예, 삼복 삼쌍까지 추천한 말만 가지고 조합을 하시고요.
선두는 육 번 닥터 브라운, 이혁 기수와 육 번 닥터 브라운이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구 번 아틀라스와 십이 번 노던비드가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.
십이 번 육 번, 십이 번 육 번 단방 추력에 십이 번 축으로 오 번, 구 번 방어 되겠습니다.
육 번, 구 번, 십이 번 세 마리 앞서 있습니다. 선두는 육 번 닥터 브라운, 이혁 기수와 육 번 닥터 브라운이 가장 앞섰고 안쪽에서는 구 번 아틀라스, 육 번, 구 번 그 뒤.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
일요일 부산 삼 경주입니다.
국내산 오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승부입니다.
천사백 미터 국산 오군 핸디캡 경주.
바깥쪽에서 팔 번 해피태양 움직임 좋습니다.
이번 경주 시원하게 붙어볼 승부처가 되겠습니다.
그 안쪽으로는 사 번 마하맨과 오 번 서부비전, 그리고 일 번 캡틴 에브리싱 등이 자리하는 가운데 외곽에서 순위를 끌어올리는 십이 번 신청 퍼스트입니다.
이 번 마해랑 이슬. 자, 이번에 경주 여건 나쁘지 않죠. 예, 최시대 기수. 이번에 차분하니 믿어볼 마필, 예, 관심권이고요.
선두는 팔 번 해피태양입니다. 이호식 기수와 호흡 맞추는 팔 번 태양이 뒷직선주로 가장 앞서 있고 그 바깥쪽으로 사 번 마하맨과 십이 번 신천퍼스트가 이, 삼 위로 따르면서 삼 코너에 진입합니다.
삼 번 코인으로, 예, 코인으로도 꾸준한 걸음을 보이고 있는 마필, 유승환 기수가 차분하니 추입을 노려볼 마필, 얘도 이번에 무시해서 안 되고요.
팔 번, 사 번, 십이 번 세 마리가 선두그룹 형성한 채로 사, 오 위 그룹과의 거리차를 크게 벌려놨고 그 뒤를 일 번 캡틴 에브리싱, 이 번 해랑이슬, 칠 번 오케이드림, 삼 번 코인으로 등이 따릅니다.
오 번마 서부비전, 얘가 마체가 잘생겼죠. 이번에 재밌게 보는 마필 오 번 서부비전인데요.
선두는 팔 번 해피태양이 유지하면서 사 코너에 먼저 진입해 있고 변함없이 사 번 마하맨과 십이 번 신천퍼스트가 이, 삼 위로 따르고 일 번 캡틴 에브리싱, 이 번 해랑이슬, 오 번 서부비전, 칠 번 오케이드림 등이 거리차를 좁혀오면서 직선주로 승부를 펼칩니다.
전개도 자유로운 말이기 때문에 이 선에 빠르게 밀어볼 수 있겠고요. 팔 번 해피태양, 얘를 보려고 했습니다만은 얘는 승부기가 전혀 없네요. 그래서 팔 번마 해피, 얘는 이번에 갖다 버리겠고요.
앞서 있는 팔 번 해피태양을 바깥쪽에서 사 번 마하맨이 넘어서기 시작하는 가운데 최외각 십이 번 신천퍼스트 좋은 탄력을 보여주면서 안쪽에 사 번 마하맨과 팔 번 해피태양 넘어섰습니다.
십이 번 신천 퍼스트, 얘가 이번에 출발지는 밀렸지만은 세 살짜리 마필, 얘 근성이 좋은 말이기 때문에 십이 번도 이번에 무시해서 안 될 말입니다.
십이 번 신천퍼스트 가장 좋은 탄력, 사 번 마하맨이 이 위로, 팔 번 해피태양은 발걸음 무거워지고 있습니다. 선두는 김태원 기수와 함께하는 십이 번 신천퍼스트입니다.
부산 삼경주 승부 들어갑니다.
십이 번 신천퍼스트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을 노리는 삼 번 코인으로와 오 번 서부비전 그리고 십일 번 대호마가 이, 삼 위권에서 팽팽합니다.
오 번마 서부, 얘를 중심에 놓고 십이 번, 오 번, 십이 번 단방 주력에 오 번 축으로 이 번, 삼 번 방어 되겠습니다.
선두는 십이 번 신천퍼스트입니다. 십이 번 신천퍼스트 가장 앞섰고 그들입니다. 십이 번 신천퍼스트 가장 앞섰고 그들.